아무튼 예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일단 이거 더 포레스트 신작이 평가가 우창돼가지고 스토리가 이제 좀 별론가봐요. 걱정이 됩니다 지금. 일단은 머독이랑 좀 아까까지 세팅하고 있었거든요. 캠 세팅을 했는데 각 방송마다 이렇게 따로따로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합쳤어. 머독이 캠이랑 제 거랑 합쳤는데 존나 웃겨 씨.
오.
어 hi. <laughs> 같이 있는 것 같다.
아, 근데 민수야, 대가리가 씨, 형수님이 잘라주셨냐?
아니 씨발 오천 원 주고 잘랐는데 이렇게 자를 줄 몰랐다고.
뭔 쌉대가리냐 이거 뭐냐?
아 머리나 좀 쳐말려.
아 에어컨 틀었어 붕신아.
차라리 야 내가 머리가 더 깔끔하다.
민수야, 그럴 바에 그냥 머리 안 감는 게 나아.
뭔
그런 개씨 바가지 대가리 그거 뭐 어디.
아니 대가리 진짜 대가리라니.
아 일단 민수야 밥 좀 먹자. 형수님 밥 차려주셨어?
오늘 방송 이렇게 한다니까 어제 이것저것 반찬해줬어.
고기 반찬 있었어?
당연하지. 돼지고기 다짐육 비벼 먹는 거 있잖아, 그거 줬어.
근데 형수님은 왜 나 안 챙겨줘?
너는 도련놈이라서.
아니 나도 고기 반찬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.
아니 니가 오든가 그러면.
나 먹을 거 없어가지고 배달 음식만 시키고 있는데 어?
알았어, 해달래. 도련놈이 해달래.
아 배고프다. 나 밥 좀 시킬까?
잠깐, 밥을 시키면 게임 언제 하려고? 아니 진수야, 밥을 시키면 게임 언제 할 건데?
민수야, 너 위장 꽉 차서 씨발 지금 배부른 소리 하고 있는 건데.
아니 씨 진수야, 나 아홉 시에 일어났어.
민수야, 나는 씨발 열 시 사십 분에 일어나자마자 세팅하고 유튜브 업로드하고 나는 지금 공복이 상태야 수바 새끼야. 어제 방송도 세 시까지 했어 수바 새끼야. 저 자고 일어나자마자 식사를 하자는 게 아니고 간식을 먹겠다는 거잖아.
누가 세 시까지 하래 누가?
뭐 햄버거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거지 그런 거.
그것도 밥이잖아.
햄버거는 패스트푸드라고 수바 새끼야. <laughs> 어?
아니 씨, 그러니까 패스트푸드인데 밥이잖아.
패스트푸드가 간식이지. 배달의 민족 이 새끼 브이브이아이피 아니어서 모르나 본데?
알았어, 지금 빨리 시키셈.
이따가 먹겠다고 이따가.
미리 시켜놔. 어차피 이따가 시키면 더 늦어지니까.
뭔 소리지?
아니 씨, 시키라고.
민수야. 아니 씨발 내
그냥 시키라고.
아니 식는다고 수바 새끼야. 아 민수를 안 닮았어요.
<laughs> 뭘 뭘.
아 민수 얼굴 가까이 대봐. 아,
아니 씨발 진수야, 빨리 시키라고 일단은 좀.
아 민수 나 포켓몬고 초대 왔다. 잠깐만 레이드 좀 갔다 올게.
둘이 형제치곤 너무 닮음 쌍둥이인 줄.
이게 야씨 도네이션 민수야 오십 퍼센트 내놔라.
얘 도네이션 못 받는구나. 맞다.
기다려 나 좀 시킬게.
어 시켜. 아 그 너는 이렇게 허옇게 나오고 나는 이렇게 어둡게 나오냐. 이게 조명 문제인가?
어 나 조명 끄면 이래.
어? <laughs> 진수야, 방금 그거 같아서 감자밭에서 갓 캐낸 감자?
뭘 빠개.
흙 안 턴 감자?
돼지 감자?
<laughs> 아니 아니.
이거 머독기 주고
지금
아.
싶었는데 저 돼지색 돈에 꺼놔서 민수씨가
아이고
이게 할 말은 아니야.
쓰세요.
진수야, 누가 오천 원 주면서 이거 머독이 주고 싶었는데 <laughs> 저 돼지색 돈에 꺼놔서 민수씨가 쓰세요. <laughs>
저 새끼 아이디 뭐야?
개시.
말해줄게. 이응 이응이야.
민수야 도네이션이든 들어가서 고유 아이디 내놔.
<laughs> 안돼 안돼.
나 배달 음식 시킨다. 민수야 빨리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
햄버거 먹는다며.
햄버거 어제 먹었어.
분 컷 거면서 맨 왜 물어봄?
아씨 도네이션 어떤 새끼들이 자꾸 쏘는 거니?
아니 도네이션이 아니라
민수씨.
저는 근데요 민수 파이.
아 잠깐만, 나 방송 보고 있을게. 니꺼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감사합니다.
이거 머독이 던져주세요.
진수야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.
머독이 배달음식 지원비. 야 이 개새끼 주소에 빨리 내 거 보내. 아 빨리 보내라고 수바 새끼야.
형독님만 쓰세요.
배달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야 진수야, 배달 내가 시켜줄게.
햄버거 두 개랑 사이드 하나.
수 대가리 삼 밀리미터 이상.
기다려봐. 진수야, 여기 상세 주소 입력에 안녕하세요 저 스트리머 머독인데요 <laughs> 이러면 안 되지.
나도 네 주소가 있어.
이미
여기 부부 유튜버인데 낭낭하게 서비스 안 주면 일 점 테러 한다고 적기 전에 빨리 쳐.
아, 뭔 소리야. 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민수야 가끔씩 켜 드려 민수씨 잘
제가 이걸로 머독이 오늘 밥 제가 살게요.
빨리 사라고 씨. 배고파 뒤지겠으니까.
아, <laughs> 알았어. 진수야, 문 앞에 두지 말고 벨 눌러달라 할까?
민수야,
<laughs> 개조심 쓰면 아, 아사아사 문, 문 앞에 두세요.
몬스터 엑스버거 뭐 만천 원이 하나에? 근데 치킨킹 비엘티.
Speaking? 뭐라?
치킨킹!
아 치킨킹.
아 디아블로 소스 민수야, 디아블로 소스 개맛있어. 그리고 랑
수는 아무 대가 없
이 새끼 내일 것까지 시키지 말라고. <laughs>
아니 아가라고 들어봐. 아메리카노 하나 달달하게 먹자고.
하나면 돼?
민수야 씨, 내 몸뚱아리를 봐. 한 잔으로 족하겠냐?
두 잔?
그래 두 잔 해야지. 주문 확인해봐 민수야.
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, 치킨킹 비엘티 하나, 몬스터 X 하나.
네, 맞는데 현장 결제는 안 할 거고. 민수야 그거 보여줘라 어떻게 결제됐는지.
이만 사천삼백 원 나왔어 총.
민수 아까 팔만 원 받았잖아. 아직 채우자.
뭘 채워? 야, 니 뭐 무인도에 사냐? 남은 시간 육십오 분은 처음 봤다 씨.
햄버거를 뭐 만들고 있냐?
진수야, 나 아까 니랑 이야기하느라 몰랐거든? 우리 엄마가 도네했었네. <laughs> 뭐 <laughs> 진수야, 세뱃돈 받아라. 진수는 아직 어리니까 민수가 맡아두렴. 아, 저 엄마 아니에요. 야, 이 새끼 진짜 한 줄 알았네. 도네를 어떻게 해 엄마가. 아, 귀엽네요.
민수야 네 대가리가 왜 돌아갔냐 이번에는?
아, 니가 켜야 돼. 아, 진수야, 뭐 정육점에 있는 고기 같다?
민수야 참사 일어날 뻔했다. 괜찮냐고요?
안
민수야,
아이고 반다이.
했는데 키키키키윽.
어 진수야 왜? 만원. 아이고 고맙습니다.
민수야 이 느낌이 뭔지 알아?
뭔데?
찰시의 기분이 느껴져.
찰씨 잘 지내? 안 그래도 어제 찰씨 이야기 좀 했거든 방송에서.
조회수도 잘 나오고 다 네가 처먹었잖아. 뒤질래?
어 잘 먹었어 진수야. 그래서 형이 버거킹 사줬잖아 이만 사천삼백 원짜리. 진수야 근데 어떻게 씨 볼이 헤드셋을 뚫고 나오냐.
민수야, 민수야,
솔직히 존나 귀엽긴 해 진짜.
민수야 나 헤드셋 좀 좋은 거 좀 사줘라.
그게 어울려? 그거 써 그냥.
아니 좋은 거 무선으로 달라고.
내 거 줄게.
대가리 껴봐, 껴봐. <laughs> 민수야, 아 진짜
어?
뭘 후원해버렸잖아.
뭘 똑같아요.
아니 근데 이 새끼 방송 지금 봤는데 왜 이러고 있냐 지금?
주먹 주는 거 말고 뭘 할 수 있냐고.
원래 이랬어 수바 새끼 두질래 민수야?
크 나는 민수한테 줄 거야.
수바 새끼 두질래 민수야?
크 나는 민수한테 줄 거야.
민수씨 저 빅맥 더럽게 깐깐하다 그죠?
옆으로 가. 음.
그니까요.
민수야 도네이션 끄라고.
어? 아 왜 꺼야 돼?
Son of Forest 민수 난이도가 되게 어렵다던데?
형제끼리 나눠 가지세요.
아이고 이게 법적으로 그러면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.
세금 신고 안 하면 돼 새끼야. 상품권으로 내놔 상품권으로.
진짜 그 방금 든 거 뭐냐?
돌돌이 씨발 새끼야 돌돌이.
내게 더 좋은 거다.
내게 더 좋은 거야.
야 그러면은 너 이거 다 썼어. 장전 시간 비교해볼래? 장전 시간?
어 설마 민수 하파치 개쩔리 이러마 어?
맞지?
뭔가?
너 기능 고장이잖아 수바 새끼야.
아니 기능 <laughs> 니가 기능 고장을 어떻게 알아 니가.
쩐다고. 진짜 빨리 어, 내 거 햄버거 언제 오냐?
어? 야, 배달 됐다는데?
아, 나
아니 사십구 분 남았다는데 왜 안 떠가지고 봤더니 배달이 완료됐대. <laughs> 하긴 한 시간이 말이 안 돼 사실. 아, 목욕해야지. 왜? 안 왔어?
이럴 줄 알았어. 씨, 낚을 줄 알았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!
어제 한번 없어 새끼야.
없어?
있겠냐?
아니야, 거짓말하다가 진짜 도착했다 떴어. 야, 올라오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?
카톡으로 보내봐.
아 진짜라니까. 배달이 완료됐다 떴다니까.
카톡으로 보내보라고.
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봐봐.
왔냐고!
아 기다려봐. 아, 이거 보내달라며. 카톡 봐봐. 아 진짜라니까? 야 씨.
빡대가리 중간에 핸드폰 볼 때 계속 이게 몇 번 비쳤는데 그걸 안 보냐? 도네이션 존나게 열심히 보면서 아주 그냥 상놈 새끼.
니는 안 왔다고 했고 내가 도착했다니까. 나 여기 집중할 수밖에 없지.
어쩐 햄버거 빨라마. 그래서 오백 원, 오백 원.
그거 오백 원짜리야? 뿌려 먹어.
와, 층층이 쌓인 거 봐봐, 미친.
진짜 그걸 리뷰라고 하면서 먹는 거야?
허, wow, shit! Wow! 와, 씨발, 이거 힘든 도전이 되겠는데? 와우!
된다네요. 형독님이 대신 받으세요.
아 씨, 흘렸어. 진짜 진짜 너 현실 더 포레스트 하고 있냐 지금? 레전드네 진짜 이 사람. 진짜 너 서른한 살 아니냐?
옷은 닦으면 돼. 응?
아 씨, 옷 저기 기름 자국 남긴 거 봐봐. 헤드셋 선에도 묻었어. 아!
벌써부터 기빠위는 박민수는 개추. 어...
아 안돼! 씨발! 아! 깜 씨.
민수야, 마이크에 대고 방귀 끼고 트림하는 너가 할 말은 아닌 것 같다.
그러니까 민수야, 이렇게 먹는 것보다 마이크에 빵댕이 돼가지고 방구 싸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야.
진수야, 서로에 대해서 덕담을 해주는 거 좋다. 서로가 잘못한 부분이다.
아, 근데 저, 나 민수야, 나, 아, 나, 나 너무 디아블로 소스가 날 괴롭혀. 아,
대가리에 디아블로 잠부 꼽고 싶네 씨방.
아, 나 세수 좀 하고 올게. 아, 야, 땀난다.
어, 어.
아.
여러분 오늘 방송 됐습니다. 백 퍼센트 싸우고요. 일단 왜 그러냐면은 왜 그러냐면 얘 지금 너무 빨리빨리 움직여요. 게임도 시작 안 했는데. 이러면은
님 동생 쩌네요.
이러면 원래 고혈압이 있는 애가 이렇게 빨리 움직인다? 체력적으로 금방 소모가 되기 때문에 걱정이 된다 이 말입니다. 어. 아이 좀 빨리 쳐 씨. 빨리 새끼 빨리 하기. 열두 시 시작한다고 씨. 방송 어제부터 공지서 해놨는데 아이 시작도 안 했어 새끼야 지금. 어 상대적으로 제가 좀 정상으로 보이네요. 감사한 부분입니다. 뭐 먹냐? 나 맞춰볼게. 그 닭가슴살 소세지지.
땡인데? 잘 봐. 당근 보여?
어어.
당근이 들어갔잖아.
건강식이네.
웰빙이지?
진짜 김계란님 머독이 집 주소 알려줘서 쳐들어가면 어떤 반응일까?
그래서 게임 언제 하냐? 빨리 좀 해라. 아, 진짜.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?
아니 나 로딩창 지금 헬리콥터 기름 없대 내 화면. 지금 한 시간 이십 분 일 분 동안 날고 있어 내 화면.
민수야, 왜 이렇게 얼굴이 주리끼리 하냐, 너? 황달 걸렸냐?
여기 방이 조명이 어두워 그냥 다. 아니 난 좀 사실적으로 나오거든 얼굴이. 너는 뭐냐?